얘들아, 우선 이게 파란색으로 나와 있는 possible, impossible 이런 동사들 있잖아요. important 이런 동사들. 벌써 많이 봤니?
네.
뭐 easy, 쉬운, easy, 어려운, hard, 어려운, difficult 뭐 이런 거. 더 쓸 수는 있는데, 응? difficult 이런 거. convenient, 편리한 이런 거. necessary, 필요한 이런 형용사들 되게 많이 보는 형용사들이에요. 이런 것들이 나왔을 때 주로 가주어. 사람 주어 쓸 수 없는 형용사들이기 때문에요. 사람이 못 나와요. We are impossible. 우리는 불가능해. We are possible. 우리는 가능해. We are hard. We are difficult. 우리는 쉬워. 우리는 어려워. We are necessary. 우리는 필요해. 안 써. 이런 거. 주로 어떻게 나와요? 그래서 사람 주어로 쓸 수 없는 형용사이기 때문에 가주어 써주고 이렇게 to부정사나 for 목적격 to부정사나 that절 같은 거를 뭘로 쓴다? 진목적어로 사용합니다. 이렇게 진목적어, 내용목적어, 아, 진주어, 미안해요. 여기 가주어 나왔으니까 진주어 또는 내용주어, 형식주어, 내용주어 이렇게 얘기하고 아니면 가주어, 진주어라고도 합니다. 물론 이게 일제 영어의 습관인데 일본식 영어긴 한데, 자, 그러면 뭐가 가능합니까? 라고 물었잖아요. 이렇게 전자제품 폐기물이 실제로 자원이 되는 것이 가능합니까? 라고 물었어요. 어? 가능합니까? 라고 묻고 있어요. 여기에 대한 답을 여러분들이 얻어주시면 되고, 자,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like는 전치사예요. 처럼이라고 해석이 됩니다. 뭐뭐처럼, 좋아하다가 아니야. 뭐처럼 해요? 탄광처럼. 어디에 있는? 땅 속에 있는, 응? 알겠어? 땅 속에 있는 mine처럼 수많은 사람들이 are beginning 뭐 하기 시작하고 있다? 이거 하고 시작해요. 자, 여기서 내가 이렇게 잡을게요. Think of A as B라고 as B 이렇게. 요게 B가 되겠죠. 여기까지가 A예요. 그래서 뭐라고 생각하기 시작하냐면 많은 사람들이, 수많은 사람들이 뭐라고 생각하기 시작하냐면 이런 전자제품 폐기물을 뭐라고 생각한대요? 도시 광산이다. 알겠어? 광산. 금속 같은 거 나오잖아. 어? 광산에서. 도시광산, 소위 도시광산이라고 여기기 시작한다. 간주하기 시작한다. 생각하기 시작한다. 뭐 때문에? 얘 때문에. 자, because of 들어가기 전에 잘 봐. Because of 다음에 뭐 나온다고요? 명사. 구가 나와야 돼요, 여기.
Because of 다음. 왜냐면 얘는 because of는 전치사기 때문에 구전치사야. 전치사기 때문에 전치사는 전명구잖아요. 전치사라면 반드시 명사 나와야 되잖아요. 그죠? 그런데 because는 접속사이기 때문에 접속사는 기본적인 어떤 고유의 특성이 뭘까요? 주어 동사 나온다는 거야. 주어 동사. 절이 나와요. 주어 동사 절이 나옵니다. 이 차이예요. 요거를 여러분들 10분 활용해야 됩니다. 그럼 이건 전명구일까요? 전명구야죠. because 다음 명사 어디니? 여기죠. 이런 양 때문에. 어떤 양이야? 자, 금, 은, 구리, 플라스틱, 그리고 강철의 그 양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예요. 동사 있는데요? 이 동사는 관계대명사절이잖아. 주격 관계대명사들 아니야. 아까 공부했잖아. 주격 관계. 여기 자, 선행사 뻔하네요. 선행사도 사람 아니고 사물이니까 뭐 나올 수도 있어요. which 나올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맞죠? 오케이. 끝까지. 오케이. 여기는 이제 수동이 나와야 돼요. 사용되어지는 겁니다. 왜냐면 선행사가 뭔데요? 선행사. 선행사 단수 아니에요? Is 나왔잖아. Is 얘들아. Are가 아니야. Are가 못 나오고 is가 나왔다는 얘기는 단수야. 그럼 뭐 가리키는 거야? 이거 하나하나 다 받으면 are로 받아야죠. 그럼 결국은 뭐예요, 이거? 금, 은, 구리, 뭐 플라스틱, 강철 이거의 양이죠. 양. 이 양. 알겠니? 어마어마한 이러한 양 때문에 이렇게 불리고 있다고 했잖아요. 즉. 근데 그게 바로 뭐야? 다시 사용되어지기를 기다리고 있는 그런 양이야. 전체를 하나로 받았단 말이야. 어? 알겠어? 선행사. Is 맞죠? 너희들 책에 한번 봐봐요. 책 확인해봐봐. Is야 are야?
Is.
Is로 나와 있죠, 그죠? 그렇게 나왔다는 얘기는 선행사는 요거를 선행사로 취급했다는 거 알 수 있어요. 아, 이러한 금속의 어마어마한 양, 이런 양, 이런 양이 기다리고 있다는 뜻이에요. 사용되어지기를 기다리고 있다는 얘기야. 다시. 그래서 요거 주의해야 돼요. 자, 지금 우리 몇 가지 설명했냐면 가주어, 그 다음에 진주어, that절 나올 때 요거 형용사의 특색 설명했고요. Think of A as B 설명했습니다. Think of. 이 think of 자리에는 얼마든지 올 수 있어요. 예를 들면 봐, look upon, look on, on이나 upon 상관없어요. 그 다음에 뭐 올 수 있어요? see도 올 수 있고, 그 다음에 뭐도 올 수 있어? view도 올 수 있어. View. 근데 여러분들 알고 있는 regard라는 단어도 있어. regard. consider도 있어. 이런 단어들이 바로 think of 자리에 얼마든지 나올 수 있다. count, hold, take 다 됩니다. 알겠어요? A를 B라고 간주하다라는 뜻이에요. 끊어서 정확히 해석해야 돼. 이게 연습이 돼야지 언제 어디서 튀어나올지 모르는 영작이나 아니면 단어 배열에 여러분들이 강점을 드러낼 수가 있단 말이에요. 자, 가능하니? 가능하니 어떻게 해요? 의문문이니까 도치됐잖아. Is, it is가 아니라 is it possible? 가능하니? 그 다음에 뒤엔 진주어 뭐 있어? that절이었지? That 이하는 것이 가능하니? 그럼 that절의 내용 여러분들 기억하면 되잖아요. 전자제품 폐기물이 뭐야? 실제로 is actually 어떻게 된다? source, resource, 자원이야. 자원이 되는 것이 가능하니? 이렇게 물어주는 여기서부터 주목해야죠, 이제. 아, 그렇구나. 땅속에 있는 이런 그런 mine처럼 수많은 사람들은 뭐 하기 시작하냐면 바로 이 전자제품 폐기물을 바로 도시광산이라고 여기기 시작하고 있다. 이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도시광산으로 여긴다는 얘기예요. 그치? 광산이라는 건 뭐야? 우리가 원하는 어떤 것들을 찾아내는 하나의 뭐야? 음? 금맥, 은맥, 그지? 금은동 이런 거 찾아내는 곳이잖아. 그러니까 결국은 여기처럼 뭐라고요? resource로 간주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resource. 요 단어 기억해. 자원이야. 알겠어? 전자폐기물은 자원이야. 그 이유는 이런 어마어마한 양 때문에. 어떤 것들의 양이냐면 금, 은, 구리, 플라스틱, 강철의 양. 그리고 그러한 많은 양이 기다리고 있대요. 이제. 사용되기. 다시 사용되기. 알겠어? 어? 맞죠 이거? 별표 놔요. 이거. 빈칸.